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Welcome to 혼공 YouTube channel. Alright, my name is 허준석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EBS에서 영어 강의를 하고 있는 허준석이라고 합니다. 자, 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여러분들 그 많은 영어 강의들이 올라와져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게 구독을 더 많이 해주면 해주실수록 저는 또 제 주위에 있는 또 영어를 잘 하시는 분들, 좋아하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카메오로 이렇게 해서 많은 강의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여러분들 아시죠? 이 영상을 본 이상 please subscribe, 오케이? 꼭 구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강의들은 전부 다 이렇게 무료고요. 그리고 특히 강의에 이제 교환이 있는 것들이 있어요. 교환, 우리 프린트물 있는 것들은 제 이제 혼공 카페가 있어요. 우리 네이버 들어가셔가지고 거기다가 혼공 검색하시면 카페 있으니까 거기서 이제 카페에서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거기서 자료를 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제 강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다음부터 영어 공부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혼공.